오늘은 천마호. <laughs> 삼길포 갑오징어 명가 천마호 아시죠?
자, 여기 뻘 자갈바닥이에요. 조류 0.4노트, 물 안 빠릅니다.
느낌 있네. 시작부터 한 마리 잡았죠? <laughs> 스타트지요? 50갑 가자. 50갑. 이게 액션 주고 당겨주는 게 엄청 중요하다고요. 예. 예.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기가 막혀. 기가 막히죠?
집중하세요. 좀 또 안 나옵니다. 나올 때 잡으셔야지. 틴셀하고 국판만 쓰세요. 다른 거 쓰지 마시고요. 제발 tinsel 국판만 쓰세요.
야, 이거 너무 쉬운데 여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뭐 가지고 노는 게 애들 장난이네 이거. 평택조법으로 하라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laughs> 으아! 이야, 이까 펀치 봐. 이야, 이까 펀치. 이것도 느끼는 거예요, 이거. 까꿍! <laughs> 이게 이가로 쫙 펀치 때릴 때 그냥 바로 느껴진 거예요. 예, 내만인데 사이즈가 좋네요. 일단 가면서 첫 포인트 찍었는데 수심이 얼마 안 돼요.
어제 탔던 포인트는 아니고 새로운 포인트인데 일단 뭐가라도 나오니까 조금만 더 가볼게요. 여기 한번 하고 메인 포인트 들어갈게요. 아직 메인 포인트 안 들어갔으니까 조금 하겠습니다. 여기도 나와주니까 일단 여기도 긁을게요.
메인 포인트 가면 얼마 잘라고 했어. 중간짜리라 옆으로 촬영을 할 수가 없어요. 뒤통수샷.
오늘 물이 되게 안 가는 날이에요. 그래서 최대한 액션 좀 주셔야 되고요. 지금 6.3m에서 10m까지 빠질 겁니다. 요거 타고 이제 앞자리로 갈게요.
삼길포에서 홍득진 하면 알아주죠. 우린 액션이야 뭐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많이 주는 사람이 평택조사니까. 국방을 준비 안 해갖고 세네 참돔 제가 잘 쓰는 거 있잖아요. 케이브라. 지금 3개 남았는데 그거 떨어지면 딴 거로 쓸게요. 야, 이 내만에서 그 반응만 하면 완전 끝이죠. 이렇게 맞습니다. 예.
수심이 얕아가지고. 야, 씨알이 훌륭하네, 전부. 아주 좋습니다. 씨알이 이 정도면 뭐 그냥 지금 시즌에 따봉입니다, 이거.
어차피 많이 잡지도 못했지만 그런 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우, 잘해. 국방도 안 했는데 잘 잡아. 네? 아까 다 콩
뭐 국방만 나오나? 애기는? <laughs> 애기는 세네 참돔이라고. 세네 참돔 퍼플. <laughs> 국방이 없어서 안 쓰는 거예요. 국방 잘 무는 거 알아요.
얘 혼자 몰래 카운트 하고 있어? 응? 카운트 하고 있어?
아주 기가 막혀요. 우와, 얘는 뭐냐?
와, 뭐야?
우와, 뭐 이런 게 나오네.
새끼입니까? 문어 새끼?
나는 갑오징어 큰 거 나오는 줄 알았어. 완전 문어네, 문어. <laughs> 오늘 쭈는 카운트 안 할게요. 기가 막혀요.
나이스. 아, 씨.
갑오징어 녹아내리죠?
하나씩 놓쳐줘야지 이렇게 보여줄지.
제가 배를 밀 경우가 있어요. 그때 줄 풀면 안 돼요. 갖고 계셔야 돼요. 라인 벗어나기 때문에 일부러 미는 거니까 절대 줄 더 풀지 마세요. 그때 갖고 계셔야 돼요.
아주 씨알들이 다 좋아요. 씨알 안 좋은 게 없어. 이거 봐, 이거 봐. 난리도 아니야. 내만에 숨어있던 갑이들 오늘 소탕작전 들어가죠? 아주 기가 막혀요. 물색도 좋고. 뭐야, 이거. 어마무시해요.
야, 깊어지면 안 나와.
기가 막히네.
안 박아요, 안 박아요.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거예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네. 쪽쪽이는 진리지요. 쪽쪽이는 진리. 진리 그 자체. 비록 tinsel을 쓰시는 분들보다는 뭐 조과가 어떻게 될지는 일단 모르겠지만 있는 걸 써보겠습니다. 아, 나는 tinsel이 뭐냐, 국방 샀어?
여기 있어요, 하나.
Thank you. 동생이 또 국방도 하나 주네. 이따가 이거 다 떨어지면 이거 국방으로 할 거야. 아침에 매장에서 tinsel을 집었다 내려놨다 그랬다고.
4에서 6m 사이만 타는 거예요. 4m에서 6m 사이만 요 라인만 타보겠습니다.
딱 보니까 가격이 12,000원이야.
바닥이 엄청 거칠어요.
들었다 내려놨다 했다. 에이, 이거 놔둬라 그러고 그냥 안 갖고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약해가지고.
저기 정박지는 못 가죠 오늘 바람 불어서.
거기 말고 안 가도 그거 말고 다른 데서 또 나온 데가 있어요. 어제 갔는데, 어제 골프 선장님 먼저 갔는데 우리만 제일 왔어요. 다른 배들은 못 잡고 우리만 계속 막 11명이 동시에 랜딩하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어제. 그러니까 헤르메스가 어제 빡이 쳐가지고
재밌게 하셨네 낚시를.
아이씨 안 해 이러면서 가더라고요. 거기서 한 1시간 동안 그냥 괜찮을 거예요.
작년에 거기서 너무 재밌게 놀아가지고
작년에 정박지 갔을 때 갑오징어 몇 마리 못 잡았잖아요 거기. 안 나왔어요.
그때 많이 잡았죠. 11월 11일 날 작년. 그때 타이라바 포인트라고 그래갖고 거기서 터졌잖아.
먼저 빼.
응? 가만히 있어봐.
고기부터 빼.
야, 그러지 마라. 응. 정박지 타이라바 포인트라고 갔는데 거기서 터졌어. 작년에. 흘러가다 갑이 나오는데 갑이 애들 딱 모여 있는 데 있으면 딱 나오죠? 이렇게. 화이팅!
5m입니다. 조량
아유, 중간 자리도 관계없어요. 자리 있는 걸 감사해갖고 3, 4번 잡았어요. 동생하고 3, 4번에서 그냥 하고 있어요.
밑걸림 조금씩 있어요. 중간중간에 어작줄 같은 게
그래도 여기는 수심이 낮은 데 다니니까 밑걸림만 없으면, 저기 뭐야, 옆에 조사님하고 걸림만 없으면 돼요. 자, 근데 옆에 분들도 텐션 잡고 잘 하시네, 낚시들을.
욱 박히네. 이게 세네 이거에 큰 게 잘 부네. 예, 큰 게 잘 붙어. 아주 포인트 좋아. 잘 물면 좋은 거지. 기가 막히죠? 쪽쪽 빨죠? 큰 것만 물죠? 야, 선호야, 기가 막히다. 얕은 데서 이렇게, 그지?
사이즈가 저번에 모항인가?
사이즈도 좋고, 네.
그건 아예 안 나오네.
사이즈도 좋고, 입질도 좋고. 아, 그래요? 아유, 지금 봤네. 감사해요. 야, 수심 얕은 데서 이거 기가 막히다, 진짜. 말로 표현할 방법이 없네, 이거. 어휴, 수심이 4m요, 이게. 아유, 거의 예술의 경지네, 입질이. 지금 tinsel 지옥에서 지금 홀로 버티고 있습니다. 예? 아유, 너무 잘 잡으십니다. 어디서 오신 조사님이세요? 여성 조사님이. <laughs> 야, 인천에서 고수분이 오셨어요. 기가 막히게 잡아. <laughs> 보기 좋습니다. 부부간에 오셔갖고. 아유, 여긴 11월 달 거의 내내 잘 나와요. 갑오징어. 씨알도 엄청 크고, 기상적인 여건만 막 민물 유입만 많이 안 되면 물때 상관없이 잘 나와요. 하실만해. 그리고 이게 예년보다 갑오징어가 엄청 나오는 거예요. 해가 갈수록 많이 나와. 온난화 영향인가 봐요. 오케이. 아주 기가 막혀 불어. 쭈꾸미도 갑오징어보다 더 크네.
문꾸미가 올라오냐, 왜. 나 갑오징어인 줄 알았다, 야. 채비요? 채비 보여드릴게요, 한번. 지금 한 쪽쪽이 뽕돌 좀 한 25cm. 여기 돌에 묶고 요 정도. 쪽쪽이 뽕돌에 한 40cm 하고 세네기 하나 달았습니다. 세네 참돔. 제가 잘 쓰는 거죠. 퍼플 케이무라. 지금 tinsel 지옥에서 이거로 하는 거예요. tinsel이 없어 가지고. 다음에는 이제 다음 출조 때는 tinsel도 준비할 겁니다. 오케이. 아이고 참. 아이고 씨알 좋다. 야, 이거 큽니다. 와, 제트 분사. 짜자자자. <laughs> 아주 좋아요. 이 내만에서 요 얕은 데서 저런 게 나오니 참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죠.
야, 아는 좀 커?
뒤통수가 더 볼만해요. 앞통수 들이대, 얼굴은 들이대지 말란 소리네.
나쁘지 않네요. 아, 여기 옆에 진주 보이죠? 좌현에 진주 선장이 불러서 뭐예요?
예. 예, 감사합니다.
한번
감사합니다.
Thank you. 진주호도 좀 많이 좀 이용해 주세요. 물론 자리는 없겠지만 기가 막힙니다. 저 진주호가 이덕화 선생님 단골배잖아. 저게. 모발 모발 하시는 분, 이덕화 선생님 <laughs> 단골배라고. 오케이. 예, 지금 요거 올리면 33개 같아요. 삼길포 내만 쓸만하죠? 너무 많이 오지는 마세요. 내가 갈 자리가 없어. 이게 얼마나 안정적이냐고. 딱 들고 있을 때 챔질도 쫙 하면 그냥 바로 되고. 이 갑오징어가 도망갈 틈이 없어요. 예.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합니다.
야, 진짜 집요하게 꼬셨다. 쭈꾸미면 넌 죽는다, 너는.
나이스.
챔질이야 죽여주죠? 신길포라고 불러주세요. 신길포. 그 신진도 영도 안 부럽다고요. 신길포라고 불러주세요. 신길포. 기가 막히죠? 이제 앞으로 삼길포를 신길포라고 불러주세요. 신진도의 옆 동네 신길포.
나이스.
기가 막혀요. 쪽 빨려. 아유, 빠져. 야, 요번에 컸는데. 아, 미치겠네, 진짜. 아, 큰데. 아.
그다음 남이 준비하고 있다.
<laughs> 선호가 중기하네. 한 사람 한 사람.
제발 나 지나가지 마.
공갈치지 마. 선호도 한 마리 물어줘라. 기 죽는다.
나도 좀 쭈꾸미 같다.
그럴 리가 있겠어?
배운 사람.
혹시 그 40호 뽕돌 하나 있어요?
40호 없어요.
35는요?
30호 두 개밖에 없어요.
아, 뽕돌을 잔뜩 있는데 안 갖고 와갖고 많이 날리네. 아니, 두 개 달고 해. 이거 달어. 밑으로 강력하게 빨려 들어갑니다. 너무 깊고 쭉 빨리 배전으로 빨려 들어가니까 이게 애지간히 때려 갖고는 바늘 박힘이 안 되는 거야.
빨리 들어간다. 오호, 사이즈.
Tinsel 껴봐, tinsel.
네, 알겠습니다.
행복하다.
벨로 가겠습니다.
아, 요건 씨알 좋다.
여기는 큰 것 같아요.
씨알이 좋아요, 여기는 지금. 아유. 우와. 야, 이거 봐라, 이거. 이런 게 나오네, 이런 게. 오랜만에 쓸만한 거 하나 나왔습니다.
국방 아지 쓰고 있어. YR 아지. tinsel이고 뭐가 됐든 장땡이지 뭐. 잡는 게 장땡이지 뭐. 아, tinsel 안 쓴다니까요. 다음부터 할 거예요, 다음부터. Tinsel도 오늘은 뭐 준비 못했어요. 연출이고 그래가지고.
그 시간, 그 이동하는 시간에 여기서 낚시를 하게 놔둡니다.
그래. 지금 55마리인데
아, 빠졌어.
여기까지 하고 엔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갈 때까지 60마리만 채웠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못할 것 같아. 야. 아니, 너 써. 너. 됐어, 됐어.
아니, 보여줘야지.
괜찮아.
이거 잘 나와.
쌈봉으로 할 거야. Tinsel 한번 껴볼게요. 동생이 tinsel을 썼는데 여기서 한번 흘리면서 4마리 잡았어요. 형이 못 잡으니까 불쌍하니까 던져놓으네. 아까 이걸 내가 준 건데. 그래, tinsel이 얼마나 차이가 나나 한번 해볼게요.
자, 가베 라스트 한 마리 올라오면 정리할게요. 물 쳐가지고 16번.
선호? 선호 몇 마리인지 모르겠어. 카운트 안 했어.
뭐야? 좀 더 해봐요. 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뭐 바뀌는 또 나오네. 아니, 지금 내가 아니, 진짜 나와요.
크, 힘들게 나온다.
돼요. 오,
힘들게 나와.
해야 돼요. 하세요, 하세요. 해야 돼요.
야, 3개만 더 잡자.
오, 다 나오네, 여기. <laughs> 막판에 지금.
막판 피딩이야, 막판 피딩.
오.
뭐야 이거? 왜 이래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이거? 비 쫄딱 맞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
우리 안 가는 거 맞나요? 야, 이거 잠깐만, 이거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는데.
<laughs>
저기 나왔어, 여기 나왔어. 귀를 못해, 힘을 해야 돼.
홍 선장님 또 눈이 반짝반짝 해진다 또.
아, 이거 골치 아프네.
오늘 기름 안 넣으면 금요일은 못 나가는데 어떡하죠?
기름도요.
아, 바람이 불어서 지금 라인이 밀어주네.
한 1시간 더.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거 왜 이래? 야, 타야 돼, 타야 돼, 타야 돼. 타야 타. 해야 돼, 해야 돼.
하세요, 하세요. 야, 이거 잘 나온다. 해요, 해요. 계속해요, 계속해요.
<laughs>
아이고, 막 난리다, 씨. 아이고, 미안합니다. 이거 수건 있어요?
괜찮아요.
<laughs> 이게 옥에다가 막 먹물을 쓰는, 아,
아, 빠졌어. 아, 씨. 오징어 많어, 이거.
막판 피딩에 딱 밑에 담은 반응하네. 그래, 우비 입고 한번 하자, 그래. 아유,
해요, 해.
우리 이제 가는 것 같은데요?
조금이야.
집어넣을게요. 물도 안 빠지니까. 예. 줄 잡으면 더 안 나와. 그냥 이 방향 되세요.
축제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막상 축제다.
갑자기 열심히 하게 되는데. Nice!
와.
한 마리만 더.
이거 폰 누구 거야? 이거 배터리 젖는 거 아니야?
야, 씨알 좋다.
다 사주겠죠.
Nice, nice.
<laughs> 핸드폰.
야, 씨알 봐, 이거. 와, 장난 아니다.
뭐야?
장난 아니야.
피등 걸렸어. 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 장난 아닌데?
그러니까요. 얼씨구나.
<laughs> 얼씨구.
이거 낚시요. 야, 안 나와. 얼씨구나.
좋다, 기와자 좋다.
곧 갑니다, 그쪽으로.
얼씨구나, 좋다. <laughs>
아이고, 힘들어.
한 마리만 더 잡자. 60마리만 채우자, 오늘.
아니, 오라니까, 빨리. 아니, 빨리 와요.
왔어!
와.
잘한다. 아유, 조금이야. 아이, 이상해. 아이, 진짜. 뽕돌 애기 떼요, 뽕돌에. 뽕돌 애기 떼요.
선생님 급해지가 많으셔.
한 마리만 더 잡자.
뽕돌 애기 살찌나요?
와, 왔다, 왔다.
Nice! Nice!
아우.
60이다!
이거 왜 이래요?
<laughs>
이거 왜 이래, 갑자기?
아우, 안 되네. <laughs>
뭐야?
누가 tinsel 쓰면 아마추어라 그랬어. 오라 그래, 빨리. <laughs> 야, 빨리 그 tinsel 한 박스 주문해라.
아우, 진짜.
아유, 안 되겠다.
자.
야, 이거 오늘 30분 있으면 더 좋았는데. 아.
나 오늘 뒷부분이 안 올라가서.
30호가 아니라 40호 있어야 돼, 여기는. 야, 이제 60개 했습니다. 예, 4시 전에 60개 했네.
이거 또 앞에 나오잖아.
피딩 왔어, 피딩.
와, 다.
<laughs>
샷!
오케이.
말릴게요. 밑으로 집어넣으세요. 이게 선 안에.
예, 착합니다, 우리 동생. 빵이 거의 육자급이에요. 아, 이거 씨알 좋다.
씨알 좀 되는데? 물세 타서 그런가? 엄청 안 올라오네.
물살 탄 것도 있는데. 어휴.
오, 좋아!
으아.
우리가 하니까 큰 게 나오는구만.
느낌 있습니다. 이? 좋습니다. 좋아. 내 낚싯대 반이 물에 잠겼다. <laughs> 야, 물이 반이 잠겼다.
그래. 앞세려.
너무 떠내려간다.
자, 나니?
아니, 너무 떠내려가요. 하나 더 달아야 돼.
야.
잡았다 또. 몇 개요?
4개. 예, 요만큼 잡았습니다. 요만큼. 요만큼 잡았습니다. 여기가 조금 봉다리가 작습니다. 요만큼 해서 64개. 장원이라고 그러네요. 근데 뭔 의미가 있습니까, 이거. <laughs> 그래서는 요렇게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 담으셨죠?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멘트할게요.
비가 막 쏟아지네요. 감사합니다.
사장님만 떨어주세요.